뭐야 오늘? 잠깐만. 친구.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젊은이들.
아하, 뭐야?
아, 연인.
그대의 평화를 장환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 금요일 시간 문을 열었어요. 사랑은 받을 때보다 줄 때 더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받은 사랑을 전하면서 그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바로 신나는 금요일 쉽고 재미있는 기도 만들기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과 또 호응이 많이 필요합니다. 샵 일공오삼 백 원의 유료 문자, 스마트폰 컴퓨터에서는 CPBC Radio 애플리케이션 빵으로 함께해 주시고요. 다양한 신청곡들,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과 기도와 기쁨과 행복들 다 전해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파더쿤 신부님 바로 만나보러 갈까요? 더워. 쉽고 기도 만들기.
재미있는 기도 만들기.
<laughs> 신부님, 누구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고 싶지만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사랑하기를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마더 데레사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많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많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지금 이 순간을 돌아볼 때 사랑하지 못했음을 후회하지 않을 수 있도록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때요? 기도 만들기 참 쉽죠?
아우, 아주 그냥, 아우, 아주 그냥, <laughs> 아우. <laughs> 언제나 이렇게 주옥 같은 말씀으로 저희의 마음을, 이 코너의 시작을 밝고 맑고 명랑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신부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더쿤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laughs> 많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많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 어, 어떡해.
<laughs>
많이 생각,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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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호를 바꿔야 되겠다. 많이 사랑 쪽으로 이렇게 항상.
음, 그 뭐죠? 부동호? 아, 큰 쪽으로.
음, 그렇죠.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야.
많이 생각도 안 하는데, 사실 보면.
그래도, 그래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생각에만 머물지 말고 또 뭐 그렇잖아요.
맞아요.
어, 바로 또 행동해라, 또 사랑하라 이런 말씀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흠. 아, 우리 또 파더쿤 신부님 오신다니까 아주 그냥 문자와 사진과 응원이 가득 찹니다.
아유, 네.
어, 이제 저 가을 장마 끝나니까 기분 좋죠, 신부님?
<laughs> 그렇죠. 이제 뭔가 청명한 느낌이고 새로운 생각들이 새-, 새록새록 또 떠오르기도 하고 또 어떤 뭐 그런 삶의 어떤 활력들이 돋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서 너무 막 신나지 않아요?
음. 네. 하늘 보니까 너무 신나요.
그렇죠.
예, 저 구름에 올라타고 싶다 라는 생각하면서 아직도 저는 탈 수 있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렇죠. 있을 것 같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너무 가까운 거야.
<laughs> 푹신할 것 같고, 예.
예, 너무 가까워.
그리고 부쩍 요즘 구름이 많이 내려와 있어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근처로.
그러니까 예, 진짜 점프팀 올라갈 것 같아, 진짜로.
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 구름 느낌이. 환디의 점프 실력이면 달 수도 있을 거긴 한데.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기도 만들기 한덕훈 신부님과 함께 하는데요. 참, 신부님께서 가을을 좋아하시나요?
네. 어, 뭐 대부분의 우리 남자들 추, 추남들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laughs> 가을 기다리고 가을 좋아하고.
아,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재진 글라라님께서 또 문자 보내주셨나요? 저 오늘 이 차 백신 접종해요.
아하.
잘 받, 받을 수 있도록 힘 팍팍 주세요. 오늘 어떤 기도로 이어질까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기-, 기다려주시니 너무나도 좋고 감사합니다.
라고요. 신부님은 다 일, 이 차 접종 완, 완료자잖아요.
어, 저 접종 완료자입니다. 하하하하하.
일 차에 비해서 이 차는 개인적으로 어땠어요?
아, 일 차 때는 너무 방심했다가 큰 코, 큰 코 다쳤고, 이 차 때는 너무 조심했다가 너무 그냥 넘어갔어요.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다양해요, 사람들마다.
<laughs> 정말 다양합니다.
근데 맞아요.
정말 주사한데도 정말 다양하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매일매일 이렇게 막 애청자분들께서 저 맞았는데 아파요. 어, 이거 <laughs> 그런 분도 많고.
어, 그럴 수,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맞습니다.
크게 아팠던 신부님들도 계세요. 어, 옆에 계시기도 하고 막, 막 약을 막 복용하시거나 병원에 찾아갔던 신부님도 계시고 또 그냥 또 아무것도 없이 조용히 지나가는 분도 계시고, 네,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음. 음. 자, 제 옆에 완료자가 있으니까 든든하네요.
어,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정정의 엘리사벳 출첵입니다.
<laughs>
그러시면서요.
와우.
경기도 안산 상록수 성당에 다니고 있어요.
상록수 성당. 네, 반갑습니다.
<gasps> 상록수 성당 예전에 어, 피정했었는데.
수원교구 반갑습니다. 가셨었나요?
어, 그럼요.
어.
음, 생각이 나네요.
저들의 푸르른 <laughs> 상록수 성당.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성당에 나오면 그때 그 시절에 청년 회장의 이름이 떠올라요.
야, 대단하시다.
네, 벌써 십이 년, 십삼 년 전인데 재원, 재원이, 아, 재원아 잘 지내니?
그러니까요. 그 어떻게 회장 이름이 떠오르죠? 얼굴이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이야, 역시 우리 환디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사랑비리 세실라님께서요.
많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많이 사랑하는 것이다. 좋은 말씀에 저장합니다.
음,
청명한 오후에요. 저는 어제 일팔구팔 갤러리에 영혼의 벗 김대건, 최양업을 만나다 전시에 다녀왔어요. 스물한 분의 작가들이 각자의 묵상과 성찰로 완성한 작품 감상하고 왔어요.
아, 영혼의 벗.
정말 복된 일을 또 하셨네요.
어, 진짜요. 또 이렇게 마음으로, 마음으로만 담지 않고 직접 또 걸어가서 또 보시고 느끼시고 그러셨네요.
정작 이렇게 명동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나오는데도 <laughs> 이런 계획 잘 못 세우잖아요.
음.
네, 좀.
이따가 쇼핑 가는 겸해서 한번.
<laughs> 네.
<laughs> 네, 송송 율리아나님께서요. 어제는 장기 기증의 날, 오늘은 자살 예방의 날이에요. 어, 그렇구나.
어, 장기 기증하셨나요?
저는 아직 안 했는데 우리 멤버들끼리 꼭 가자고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마음이, 마음이 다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언제라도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꼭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뭐 장기 기증 저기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저희 또 부서에서도 하고 있으니까 저도 이제 장기 기증해서 이렇게 카드를 받았는데 마음이 조금 이상하기도 하면서도 어, 그래도 뿌듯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좋더라고요.
음, 음. 그래요. 어, 너무 좋아요. 음, 맞습니다.
네.
진짜.
<laughs>
<laughs> 산정호수 베네치아님께서요.
공소 금요일 미사 다녀와서 옥상에서 만난 점심 하면서 사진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우,
야, 이거 진짜 맛깔나는 사진이네요.
야, 그, 샐러드.
이걸 뭐라 그러죠? 샐러드?
예, 아유.
옛날에는 그 이거 마요네즈 사라다 뭐 해가지고 <laughs> 그랬었는데 <laughs> 아, 근데 정말 맛있게 보인다.
예, 사라, 그렇죠. <laughs> 저도, 저도 샐러드보다 사라가 먼저 나와요.
싱싱해, 신선해 보이고. 엄마, 엄마들이 꼭 그렇게 야, 그거 사라, 그거 먹어라.
맞아요.
이렇게.
<laughs> 짱구 요세피나님께서요.
<laughs> 어, 오늘 방송도 딱 자리 잡고 청취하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항상 방송 때마다 또 우리 안경근 스테파노님은요, 주위에 많이 계시면서 문자 주셨는데 오늘은 오후 다섯 시에 교우 상가집 방문 간다고 하시네요.
어. 아, 그러시구나. 아하.
음, 강복동 젬마 자매님의 영혼, 영혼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를 기도하며 다녀올게요. 그러셨어요.
아멘. 음.
그래요. 주님 품 안에서 우리가 함께 그 길 정말, 어, 편하게 또 할 수 있도록 마셔요.
안식의 길을 잘 가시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탈리아님께서요.
파더쿤 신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제도 신부님과 묵주기도 함께 했어요.
이렇게 신부님과 묵주기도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laughs> 아, 너, 너, 저, 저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래요. 영영구호님이 그대 평화 오늘 잘 듣고 있습니다.
<laughs>
신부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어떤 기도가 올라올까 두근두근거려요. 그러셨네요.
어우, 두근두근 덕훈이 여기 있는데. 네. <laughs> 네.
야, 역시 일단 신부님 맞을 준비는 우리가 다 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뭐 그대 평화 애청자분들도 예의는 다 차렸고요.
네.
일단. <laughs> 그래서 <laughs> 자, 그럼 이 코너 함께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여러분의 도움 필요합니다.
아, 예의라뇨. 예, 감사하죠. 네. 네.
이 코너 어떤 코너예요?
네, 쉽고 재미있는 기도만들기 Easy Fun Pray 시간은 우리의 사소한 기도까지 귀여겨 들어주시는 하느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 기도문을 만들어보는 코너죠. 수많은 기도의 한마디 한 구절이 모이다 보면 모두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기도문이 완성될 겁니다.
음흠.
그러니까 오늘도 기쁘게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해봐요.
지난주에 기도 만들었을 때 우리 또 제이피엠 친구들이 같이 들었거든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또 같이 듣고 있었는데 강아지 키우는 또 세실리아가 오빠 기도 너무 좋다 그러시는 거예요.
어, 네네. 맞아. 아, 정말요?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지난주에 만든 기도가 어떤 기도였죠?
<laughs> 네, 지난주에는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집사들을 위한 기도 함께 만들었죠.
맞아요. 음.
아프지 말고 외롭지 않고 행복하고 평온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laughs>
하느님의 평화와 위로가 함께 하시어 이 땅에서의 시간을 함께 잘 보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음, 아멘.
아멘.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
<laughs> 이 기도 만들고서 집에서 저희 강아지 두 강아지를 딱 본, 바라보는데 괜히 짠한 거 있죠.
찌, 찡하죠? 아, 맞아.
<laughs> 아, 괜히 짠했어.
그럴 것 같아요.
아, 진짜 기도 괜히 만들었나 싶기도 하고 짠했어요.
요즘에 그 이제 그 유 저기 뭐 있자 그거 거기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가장 너튜브에서 그 동영상 조회수가 많은 것 중에 이런 집사들 이야기 뭐 뭐라 그러죠?
음. 너튜브에서요. 예. 음. 그러니까요.
냥줍?
어. <laughs>
<laughs> 참 별 용어가 다 있어요. 근데 고양이 이렇게 버려진 고양이 주워다 키우는 거 이런 거 보여진 영상들 보면 이렇게 자주 눈에 띄게 되는데 저 그거 한번 클릭했다가 이 기도 바로 떠오르더라고.
야. 음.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외롭지 말고 이렇게 좀 잘 좀 누굴 만나서 입양돼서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 어 좋은 기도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좋다. 맞아요, 맞아요. 어. 음. 그래서 아프지 말고 외롭지 말고 행복하게 평온하게 지낼 수 있, 있도록 기도할게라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처럼도 들렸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매주 피부에 와닿는 주제, 어, 생활에서 꼭 필요한 주제 함께 나누면서 기도 만들고 있어요.
<laughs>
어떤 주제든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도 어, 나의 주제는 이런 주제 어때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늘 주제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샵 일공오삼 백 원의 유료 문자 씨피비씨 빵 어플로 많은 문자 부탁드리면서요.
빵!
오늘의 기도 발표 함께 가볼게요. 어, 주제 발표.
주제 발표.
아, 진짜.
<laughs>
에이? 응!
너, 너 진짜 후회 안 할 거지?
어, 나 안 한다니까 그러네. 음.
이 남자 진짜 괜찮다니까.
아,
너 이번 가을에 꼭 연애하고 싶다며.
아이고 참. 됐어. 나는 자연스럽게 만나는 게 좋아. 그 소개팅, 미팅 그런 거 다 인위적이고 별로다 나는.
자만추?
음, 아우.
야, 사람을 만나봐야 알아가면서 좋아하고 그러는 거지. 어떻게 처음 봤는데 종소리 띵 울리고 첫눈에 반하고 그런 게 어딨어.
왜 없어? 왜 없어? 나 그 지호 오빠도 나 그렇게, 어, 지호 오빠 얘기하니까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네. 지호 오빠도 그렇게 나 좋아했는데 내가.
아, 진짜 정말 말을 말자 진짜. 그래서 안 한다는 거지? 어, 일단 아, 사, 사진만 한번 봐봐.
아우, 나 싫다니까 그러네. 아우, 싫다니.
사진, 사진, 사진만 한번 봐봐.
음, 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그치? 그래, 그래. 그래서 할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음, 괜찮네. 어머, 어머, 얘.
어? 사진 봤으니까 이제 할 거야, 말 거야.
이모 보이 좀 봐. 이번, 이번에만 그러면 특별히 한번 만나볼까?
아, 이 집에 정말.
<laughs>
아, 웃긴다.
아니, 그래도 만나기 싫다는데 왜 자꾸 사진까지 보여주고 그래요?
아, 근데 제가 <laughs> 제가 이제 여성은 아니다 보니까 어, 상상으로 이렇게 했는데 여성들 진짜 이런다면 더 하다면서요?
<laughs> 네. 어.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자기 일인 양 이렇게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주고 설득시키고 보내주고 막.
<laughs> 아, 재밌어, 재밌어. 음. 어머, 만나봐, 만나봐. 그러면서 그러잖아요. 아니, 그렇게 좋으면 네가 만나든지.
근데 자기는 안 만나.
<laughs>
<laughs> 자꾸 추천해주고 막, 막.
아, 재밌다. 어, 나 이제.
아, 정말. 그런데 이런 환경 속에서 그런 친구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아, 진짜요.
남자들은 안 그러잖아요, 우리. 그냥 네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laughs> 근데,
<laughs> 야, 그리고 나나 시켜, 소개시켜줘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근데 진심으로 이렇게 소개해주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 하여튼 그냥 잘 모르겠네요. 그 마음은 나. <laughs> 아, 재밌다, 근데. 자, 오늘 주제가 정확히 어떤 건가 한번 알려드리기 바랍니다.
아, 참. 음, 네. 오늘의 기도 주제는 이게 새로운 계절이 왔으니까 소개팅이나 미팅 같은 걸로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 참, 어, 저하고는 그렇게 크게 뭐 그런 없지만 판디.
음, 저도, 저도 뭐 이렇게 설레는, 설레, 설레지는 않아, 이제 나이가.
아, 예, 판디. 아, 여기 나오잖아요. 야, 사람을 만나야 <laughs> 알아가면서 좋아하는 거지. 맨날 그렇게 저, 예?
어머, 근데, 아니, 제가 이렇게 여성으로 생각했을 때, 나랑 똑같네.
네. 네네.
또 저도 종소리 울리고, <laughs> 영화처럼 살고 싶어서 그래요.
그런 거 잘 없어요. 아, 정말요? 종소리 날 때까지 기다리시게요?
응. 그, <laughs> 띵! 하면서. 아, 그렇네요.
아, 참. 아이고.
야, 진짜 따스한 봄 되면 원래 오월 막 사월 따뜻해지면 아, 연애하고 싶다 그러시기도 하는데, 근데 가을 바람이 쑥 불 때도 이제 아, 추워지기 전에 연애하고 하고 싶다.
그렇기도 하죠. 그때는 연애하고 싶다라는 감정보다는 이게 문득 스산해지는 어떤 여러 가지 옛 추억이 떠오르면서 갑자기 이제 이 겨울을 혼자 날 생각을 하니까 두렵기도 하고 그래서 누가 옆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음. 오.
이런 생각을 보통 하는 것이 아닐까.
<gasps> 아이고야.
봄철에 느껴지는 연애 감정과 지금 가을철에 느껴지는 연애 감정은 분명히 좀 다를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음. 그렇네요. 아, 느낌이 그렇다.
음, 음. 네네.
조한 발렌티나님께서 와, 이 음성 지원 보이는 라디오로 방송하셨어야죠. 아, 신부님과 판디쌤 리얼한 표정으로 읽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우리, 우리 표정도 막.
저희 진짜 표정 정말 예술입니다. 네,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으면 또 보여드려보면 좋겠는데.
아, 진짜 마리아 프란체스카님이 어머, 오늘 이야기 너무나 흥미진진해요.
<laughs>
<laughs> 그러셨네요. 아야, 왜 이러지 목소리가.
그러게요. 예. 근데 사실은 판디가 제일 흥미진진한 느낌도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요. 재밌네요. 어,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까.
<laughs> 음, 그러게요.
그래요. 그 새로운 계절의 소개팅과 또 미팅으로 새로운 사랑을, 사랑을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인데, 돌아보면 코로나 시대니까 이렇게 만남이 많이 없으니까, 아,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막 연애하고 그러는 분들보다 소개팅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그런 기도. 맞아요. 이제 인원 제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억지스럽지만 약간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좀 소개를 받고 만날 수밖에 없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사실 여기 앞에도 나오지만 뭐 요즘, 요즘 말로 그러죠.
음.
자만추라 그러나요?
어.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거 뭐 그런, 그런 건데.
아, 어이, 요즘 사람 같아요.
<laughs> 네, 청년 담당입니다. 근데 그 이렇게 좀 뭉쳐져서 함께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 생각지도 않았던 인연들하고 이렇게 좀 싹 트는 감정들이 나는 게 있는 거잖아요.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대학교 과 이렇게 과 생활 하다 보면 처음에는 눈에 안 들어왔는데 자꾸 지내고 엠티 가고 이야기하고 조별 발표하고 하다 보면 이 친구 그래도 괜찮다.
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야. 음.
그러다 보면 이렇게 좀 연애 감정이 싹 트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비대면 수업 막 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대학생들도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뭐가 만들어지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있지 않나.
그렇죠. 안 돼. 맞아. 음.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제 뭔가 계획된 만남을 자꾸 해야 될 텐데 그래도 이 가을에 그렇게라도 해서 뭔가 또 새로운 것들이 좀 이루어가면 좋겠죠?
음. 맞아. <laughs> 전에 만난 성당 생활하다가 만난 어떤 청년은 솔직하게 말하더라고요.
<laughs>
성당, 와, 너 성당 어떻게 다니게 됐어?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막 그랬는데, 아니, 어머님이 성당 다니는 분 사람 꼭 만나라 그래가지고 성당 다니기 시작했어요. <laughs> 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그 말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말이 너무 귀엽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녔는데 성당에서 이렇게 막, 어, 대학교에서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청년 활동하면서도 만나는 경우들이 종종 종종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렇죠.
음.
그리고 실제로 우리 청년들이 어, 물론, 물론 좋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성당 다니고 싶어서 나오면 더 좋겠지만, 어, 실제로도 저쪽 성당에 <laughs> 우리 예쁜 친구들이 많이 다닌다더라.
그렇죠. 음. <laughs>
저쪽 성당에 예쁜 오빠들이 많이 있다더라. 이렇게 해서 조금 다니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보면 성당도 열심히 다녀요.
어. 성당 오빠보다 성당 누나 하죠.
저희한테는 성당 누나, <laughs> 또 저쪽에서는 성당 오빠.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네네.
아, 진짜 그렇다. 아, 그 계정 스텔라님께서, 와, 소개팅 부럽다. 저도 작년 구월에 소개팅 있었는데. 소개팅도 못했어요.
어허. 아, 있었는데 못 하신 건?
있었는데 못한 게, 아, 그럴 수도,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만남이 뭐 안 돼서 그러셨나? 저는 근데 사실 소개팅 잘 몰라요.
음, 소개팅.
제가 해봤겠어요.
저는 부끄러워요. 소개팅 했었는데 부끄러워.
아이고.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그 예전도 한번 생각해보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새로운 사랑을 시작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예요.
네네. 하는 젊은이들.
우리 아이들도, 아이고 우리 아들 중에 서른아홉인데 아직 장가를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
맞습니다. 그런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좀 보내주시면 좋겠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런 거죠.
샵 일공오삼 백 원의 유료 문자 씨피비씨 빵 어플로 많이 보내주시고요.
<laughs> 빵!
노래 두 곡 들려드리면서 기다릴까요? 문자 구태한 알로이시오가 부릅니다.
<laughs>
그 무엇보다 강한 사랑.
핫단이 부르네요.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 재밌어.
오, 오늘 뭐 많이 온다.
<laughs>
웬일이야?
음, 저희가 사랑의 노래를 듣고 왔네요. 그 무엇보다 강한 사랑 구태한의 목소리였고요.
아, 네, 사랑합니다. 핫단.
<laughs>
어우, 너무 좋은 <laughs> 또 이렇게 노래를 듣고 왔습니다.
아니, 오늘 주제도요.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
그러게요.
아, 새로운 가-, 계절의 소개팅과 미팅도 있고 우리의 예전의 사랑도 돌아보게 하는 시간이라 마음이 몽글몽글해져서 그런가?
<laughs>
여러분들께서 문자 참여가 오늘 왜 이렇게 많으신지 너무 감사하네요.
네. 어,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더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삼만 개 정도?
<laughs> 일단 봅시다.
네.
기도를 많이 주셨나, 추억을 많이 주셨나.
<laughs>
짱구 요세피나님께서요. 완전 공감되는 상황극.
드라마를 끊고 현실을 살아야 하는데 역시 머리로만 알고 실천하지 않는 저는 주님께서 계획해 주신 거들짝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지혜와 마음이 향할 수 있게 이끌어달라고 기도해요. 얼른 만나고 싶네요.
어, 거들짝 용어를 쓰신 걸 보니 성경을 읽으시는 분이네요.
음. 아, 아름다우신 분이세요. 우리 참, 참.
좀 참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니요, 거들먹 아니고요.
거들먹이라는 거 아, 알겠습니다.
네, 거들짝.
거들짝. <laughs>
네. <laughs> 창세기. 네.
감사하고요.
<laughs> 에파타 열려라 할 것 같아요.
칠삼사구 님이요.
그를 알아볼 수 있게 눈을 띵, 종소리 듣게 귀를, 사랑 전할 수 있게 입을 열어주시길, 무엇보다 마음을 나누어주고 받아들일 수 있게 열어주시길 청하면서 이 모든 걸 담아서 에파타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야오. 칠삼사구 님은 우리, 우리 그 새로 시작한 연인들을 위한 건가요? 아니면 본인을 위한 건가요?
본인을 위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아, 칠삼사구 님 좋아요.
<laughs> 네.
에파타!
야, 좋은 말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버스에서 듣고 계신 분 계시네요.
오, 성, 오, 그래요?
삼육공구 님, 인천버스 육 다시 일 번이래요.
이야. 육 다시 일 번 어디 다니는 버스였나?
이야, 일단 저희 또 그대평화의 광주 마을버스 칠칠칠 번에서 항상 듣고 계신데 인천에서 육 다시 일 번 나왔습니다.
네. <laughs> 어, 그래요? 야, 육 다시 일 번 운행하는 기사님. <laughs> 안전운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자, 사랑부리 채칠라님은 어떤 기도 보내주셨을까요?
사랑의 주님, 음, 사랑하기 좋은 계절, 이 가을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이들에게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허락하시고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laughs> 음, 이 가을 사랑하고 싶다.
이 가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거 옛날에 그 우리 그 뭐죠? 가요 프로그램 이 가을 사랑하게 하소서.
뭐요? 음. <laughs> 어, 나 우산을 펴세요.
뭐 이거 뭐 이거 <laughs> 이거 야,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laughs> 아, 우리 잘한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네,
예. 정경관 대건 안드레아님께서요.
네,
주님 만나고 싶은 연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방향의 눈으로, 눈으로 사랑을 보여주게 하시고, 한 방향의 눈으로 <laughs> 발음이 이렇게 진실함을 보여주게 하시고, 한 방향의 눈으로 <laughs> 행복함을 보여주시고, 한 방향의 눈으로 <laughs> 열정을 보여주게 하시어 제가 꿈꾸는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주소서.
<laughs> 네. 아, 이게 기도 맞죠? <laughs> 한 방향.
한 방향의 눈, 아, 이게 진짜 어려운 <laughs> 한 방향의, 한 방향, 한 방향의 눈. 오케이.
<laughs> 예.
네.
어, 근데 좋은 기도네요, 정말.
야, 우리 정경관님은 너무 기도를 잘 주세요.
한쪽 방향으로 딱딱. 정말 잘하셔.
네.
정말 잘하세요.
구하나 육이님은요.
버선발로 맞이해야 하는데 짝지 쉬는 날이라고 맛집 가자 해서 늦은 점심 중이라 늦게 마중을 나왔네요.
음. <laughs> 신부님, 신부님 마중.
<laughs> 그러게요. 오늘은 어떤 기도로 가족님들과 공감하며 완성이 될까요?
<laughs> 음.
못 듣지만 올려주시리라 믿고 인사만 남기고 휘리릭 아, 이제 우리 저 짝지님하고 네, 네, 늦은 점심 하시네요.
<laughs> 맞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우리 또 사랑하는 아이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새로운 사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사랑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 함께 만들어주세요.
어, 그렇죠. 음, 네.
마리아 프란체스카님께서요.
진짜 요즘 아이들은 자만추도 어렵겠어요.
아, 어렵지 어렵지.
아, 그리고 만나더라도 마스크로 얼굴도 다 가리고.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이 얼굴 반쪽을 화, 화장을 좀 덜 한다면서요.
아, 그, 그, 그죠.
화장품이 많이 아껴지고 있대요.
그러니까요. 와.
근데 밥 먹을 때는 보일 텐데. 네.
그렇지. 근데 저는 밥을 안 먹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하면 안 돼.
<laughs>
향기로운 여인님은요. 산정호수 베네치아 구름이 예쁘네요.
아, 맞아요.
눈과 코도 그려놓으시고.
<gasps> 아, 이 그림, 이 사진이구나.
오? 어, 어디서 보셨어요?
아니요, 지금 눈, 눈을, 눈과 입을 그려놓으신 그 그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거 신기하네.
세상에.
이게 또 넣, <laughs> 넣으시니까 너무 예쁘다.
근데 산정호수 가보셨잖아요.
알죠?
너무 풍경이 좋아.
저는 뭐 저희 동네 앞이니까 거의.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음, 알죠.
<laughs> 제가 뭐 괜히 물어봤네요.
예. 뭐 저는 뭐 가서 이렇게 뭐 가서 이렇게 마실 다니는 거리예요, 항상.
<laughs> 그 동네네요, 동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 그렇게 <laughs> 산정호수에 가서 올려봤던 하늘이 참 예뻤다는 기억이 떠오릅니다.
<laughs>
너무 예쁜 그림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구칠삼육 님께서요.
정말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을 잘해주시네요.
아, 좋습니다. 쏙쏙 들어오게 설명 잘했으니까 쏙쏙 들어오게 기도 좀 보내주세요.
쏙쏙 들어오게.
<laughs> 저희 구칠삼육 님은 어떻게 해요?
<laughs>
우리 새로운 계절의 소개팅과 미팅으로 새로운 사랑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 어떤 기도 여러분들 계속 하고 싶으세요?
음.
네, 기도 좀 보내주세요. 샵 일영오삼 백 원의 유료 문자 씨피비씨 빵 어플로 함께하고요.
네. 빵.
노래, 노래 또 두 곡도 들려드리면서 기다려볼까요?
네, 기도가 오기를.
음, 최준익의 놀라운 사랑 듣고요.
하늘바라기에 일을 시작하며 바치는 기도 들어볼게요.
오케이. 네, 그대의 평화를 장환진입니다. 오늘 금요일 코너죠. 쉽고 재미있는 기도만들기 한덕훈 신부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젊은이들을 위한 기도, 특별히 새로운 계절 소개팅과 미팅을 앞두고 하는 우리 젊은이들 위해서 만들고 있었죠.
<laughs> 아, 진짜 그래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꿈꾸는. 어, 근데 저는 그 시작할 때 그 썸 단계 있잖아요.
네.
두근두근 거릴 때 그때가 너무 좋아.
음.
아, 손을 잡을까 말까. 아, 옛날 사람인가?
네가 아침에 눈을 떠 <laughs> 생각나는 사람이.
<laughs> 아유, <laughs> 처음 생각나는 사. <laughs> 언제나 나였으면 좋겠다.
<laughs> 아, 진짜 옛날 사람들.
음.
<laughs> 언제적 노래를. 네.
오팔일팔 님께서요.
네.
오늘은 정기검진 엠알아이 찍고 흑석동 성당에서 미사드리고 가게에 와서 열심히 듣고 있네요 해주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또 고생하셨네요. 하지만 건강한 하루 또 응원할게요.
파이팅!
신모니카님께서요.
어, 허영향기님 반가워요. 신앙생활 중 청년활동에서 만남이 이루어질 텐데 요즘은 좀 아쉽고 그렇겠죠?
음.
청년들이여 성당으로 오세요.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요. <laughs> 해주셨어요.
<laughs>
가끔 우리 성당에서 만나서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다가 교제를 마치고 혼인에 이르는 그런 청년들 보면 너무 예쁘고 네, 참 기특하고 잘 지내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도 들어요.
음. 아, 맞아요. 언젠가 제가 다니는 본당의 그 칠십 년사를 이렇게 폈던 책 중에 사진을 봤는데 제가 아는 친구의 부모님이 그 청년 활동 때 함께 교리실에 있던 흑백 사진이 이게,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본당 칠십 년사. 네. 거기서? 아, 세상에. 와.
여기서 만나셨구나라는 게 너무 떨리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야, 멋있다. 네, 너무 좋네요.
<laughs> 재밌었어.
<laughs>
카타리나님께서 연애할 때 생각나네요 그러시면서 저희 부부는 열 살 차이입니다.
아하. 이, 와우.
저는 서른한 살, 나 신랑은 마흔한 살. 음, <laughs> 조금 부자가 아니고 키도 크지도 않지만 순수하고 성실한 모습에 반해 제가 결혼하자고 했어요.
오호, 도둑. <laughs>
와.
와.